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9월 25일입니다. 수요일 일일 띠별운세 용띠님부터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또 편안하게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King of Sword 카드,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홀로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요. 내 고집과 아집, 철학 가지고요. 그냥 가는 거죠. 고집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내 생각과 내 고집을 가지고, 흔들림 없이 가시는 무소의 뿔처럼 홀로 가라. 네, 토끼띠님들 투쟁 뒤의 활동, 그동안 나 혼자서 뭔가 고민해왔고 또 뭔가 의논할 사람 없었고 소통할 사람 없었다면 오늘은 좋은 친구 파트너 생겨서 좀 뭔가 허심탄회하게 얘기 나누고 어떤 또 정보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지금 내 옆에 누군가 대상이 있을 거고요. 아니면 또 새로운 좋은 친구가 나타나서 기분 좋은 하루 될 수 있습니다. 이성보다는 동성일 가능성이 많고요. 범띠님들, 나 자신에게 있어 냉정하고 냉철한 하루가 되시면 좋습니다. 감정에 이끌려서 좋은 게 좋지 이런 거 안 됩니다. 정에 또 흔들려서 마음이 또 약해져서 어떤 판단하는 거 안 되고요. 좀 아직까지는 좀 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에게, 나 자신에게. 그래야 내가 뭔가 지치는 상황이 오지 않거든요. 범띠님들 오늘 냉정하고 독한 마음으로 하루 보내시고요. 소띠님들, 내 마음을 다스린다. 오늘 소띠님들께서는 내 마음의 평정함, 고요함을 위해서 마음 잘 다스리는 하루 되시면 됩니다. 내가 내 마음 다스리는 거 힘들어요. 다스리다가도 또 무너지고 무너지고 하는 게 마음이지 않습니까? 소띠님들께서 지금까지도 마음 잘 다스려 오셨을 겁니다. 오늘도 무엇보다 복잡한 생각들 좀 다 내려놓으시고요. 내 마음이 좀 편안하고 안정될 수 있도록 내 스스로 내 마음을 차분하게 다스리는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쥐띠님들께서는 오늘 사랑의 감정이 마음에서 막 올라옵니다. 그동안 내가 너무 냉정했다 싶었던 감정들, 너무 내가 냉정하게, 냉철하게 너무 일처리를 해왔나, 잘해온 거죠. 그런데도 너무 지나치게 냉정하다 보면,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쥐띠님들 모든 거 일에 대인관계 좀 부드럽게 감정적으로 흘러가는 대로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네, 하루 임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뭐 연인분들, 부부님들, 사랑의 감정이 좀 식었던 분들 다시 마음에서 사랑의 감정이 막 이렇게 올라오는, 네, 그러한 아주 사랑이 막 이렇게 이제 상승효가 올라오는, 네, 시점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다시 생긴다는 건 또 내 마음이 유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거니까요. 연인분들, 커플분들, 또 부부님들, 좋은 하루, 사랑할 수 있는 하루 되시고요. 돼지띠님들, 이제 불교적인 용어인데요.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오늘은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눠주고 배려하는 그런 마음, 포용하는 마음, 지금까지도 뭐 많이 베풀고 계실 겁니다. 네, 그래도 내가 무언가 나은 거가, 무언가 마음이 넓은 거가 많이 많이 뭐가 있을 겁니다. 돼지띠님들 좀 짜증나고 속상하시더라도 오늘은 또 내가 그냥 베푸는 그런 하루 되시면 이게 이후에는 다 귀 눈으로 나에게 또 다 돌아옵니다. 개띠님들, 오늘 마음이 편안하고 좀 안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 않았던 분들, 오늘은 비로소 내 마음이 좀 편안하고 평온해지신다고 합니다. 완전한 100%는 아니래도 5, 60% 정도 마음의 어떤 편안함, 네, 안정됨. 일단 우리는 마음이 편안한 게 최고잖아요. 닭띠님들, 과거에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해서 지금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과거는 과거로 그냥 흘려 보내고요. 지금 앞으로 누군가 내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을 겁니다. 예, 아팠던 마음들 이제 훌훌 털어보내시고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 다 잘 살고 있습니다. 닭띠님들 오늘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요. 심장 없는 도사가 되라고 <laughs> 합니다. 원숭이 띠님들 감정의 절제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원숭이 띠님들께서는 감정의 기복이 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감정이 이랬다 저랬다. 그런 감정을 내가 인지를 잘 해야 되죠. 오늘 감정에 흔들림이 있고, 예, 그렇다면 아, 오늘은 그런 흐름이구나. 내가 감정 절제를 잘하자. 내가 내 감정에 끌려다니지 말자. 네, 이러시면 됩니다.
양띠님들께서는 오늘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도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끔은 어울려 지내는 거 좋지 않습니까? 근데 그 어울림이 이제 부정적으로 작용이 될 때가 있고요. 그런데 오늘 양띠님들의 또 공동체 삶, 어울려 지내는 하루는 즐거운 또 대인관계, 친목, 나와 화합할 수 있는 그러한 또 하루인 겁니다. 혼자 있는 것도 좋지만 오늘 또 모임 같은 그런 모임들, 여러 사람들 같이 어울려 지내는 거 좋으니까요. 누가 나랑 만나자 하면은 만나서 즐겁게 지내보시는 하루 됩니다. 오늘 만나시는 분들은 나와 공감되고 나와 소통되고 다 좋은, 인연들일 겁니다. 그리고 말띠님들, 과거에 헤어졌던 사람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이라면 재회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예, 뭐 한두 번 만날 수는 있지만 이제 과거는 과거 좋은 추억으로 남겨놓으시는 거가 좋죠. 현재 미래지향적인 또 어떤 이성의 운이든 또 인간의 인간관계의 흐름이든 이제 좋은 흐름으로 또 다른 흐름들이 다가옵니다. 과거는 과거로 그냥 좋은 추억이 제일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뱀띠님들, 오늘 뱀띠님들께서는 소원이 있다면 한 가지 간절하게 빌어보세요. 그럼 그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하루. 예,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있다면 지금 빌어오는 또 소원들이 있을 겁니다. 계속 빌고 오시는 분들도 오늘도 간절하게 빌어보시고요. 오늘도 소원 한 가지 만들어 보시고요. 그렇다면 그 소원을 들어주고 또 가만히 있는다고 들어주는 건 아니죠. 내가 마음속으로 계속 기도하고, 예, 바람이 또 절실하면 절실할수록 그 소원의 기간은 또 빨라지고요. 오늘도 무언가 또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하루 간절하게 한번 기도를 해보십시오. 그럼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Love's 카드, 예, 그리고 월드 카드입니다. 아마, 월드 카드가 행운이라고 볼까요? 예, 일의 끝맺음, 완성된, 뭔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고, 어느 정도 밑바탕이 좀 단단하게 구축이 되어 있고, 이제 좀 한시름 놨다라는 거죠. 이제 우리가 그동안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뭔가 이제 60, 70% 정도 일어났고, 이제 앞으로 20, 30%는 분명히 아마 잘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줄 겁니다. 오늘 너무 무언가를 전전긍긍 아둥바둥 막 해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제 좀 마음의 어떤 편안함, 이제 이게 또 궁합 카드로 보면은, 서로 궁합 다 좋다라는 의미의 어떤 화합하는, 네, 의미로 굉장히 월드 카드, 네, 좋습니다. 오늘 행운의 메시지, 모든 거가 어느 정도 정리 마무리가 되는 그런 하루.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는, 연애운에 있어서 지금 헤어질까 말까 막 고민하시는 분들, 네, 고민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연애운의 어떤 흐름에 좀 안 좋다라는 그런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커플분들, 부부님들, 막 헤어질까 어쩔까 하신 분들, 예, 이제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생각을 좀 많이 해보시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부부님들 같은 경우는 이별수라는 없다라는 겁니다. 이별수 없으니까 이제 내 옆에 있는, 예, 사람에게 또 잘하면 되고요. 약간 오늘은 또 이게 좀 애매모호한 <laughs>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이긴 한데, 일의 모든 끝맺음 완성돼. 그러니까 무언가 어떤 인간관계 정리 흐름이 좀 이렇게 됐을 수도 있고요. 일의 흐름이 정리가 됐을 수도 있고, 단 이제 부부님들 같은 경우는 아마 이별수는 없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이제 폭염은 같지만 그래도 더위가 좀 남아있죠. 네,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고요. 아프신 분들은 또 빨리빨리 쾌유되시길 바라고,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